늙어서 가까이 지내면 안 되는 사람 세 가지 부류 법정 스님의 말씀. 나이가 들수록 곁에 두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법정 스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인생에서 멀리해야 할 세 부류를 소개합니다. 1. 끊임없이 불평하는 사람. 늘 불평만 하는 사람은 주변까지 부정적인 기운으로 가득 채웁니다. 함께 있으면 나도 모르게 피곤해지고 삶이 무거워집니다. 2. 남을 험담하는 사람. 오늘은 남을 험담하지만 내일은 당신을 험담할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마음이 흐트러지고 평온을 잃게 됩니다. 3. 돈을 목숨처럼 여기는 사람. 돈은 필요하지만 지나친 집착은 인간관계를 망칩니다. 돈만을 따지는 사람과 함께하면 정과 신뢰가 사라집니다. 늙어서 남은 시간은 소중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과 멀어지고 마음이 편안한 사람과 함께하세요. 지금 당신 곁엔 어떤 사람이 있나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